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평소보다 더 많은 땀 범벅, 아주 가빠진 호흡, 터질 것 같은 심장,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, 저에게? 지금까지 이런 연습은 없었습니다. 이번 주에 아주 혹독한 훈련을 좀 나름 했는데요. 첫 번째 웨이트 트레이닝입니다. 기존에 하던 스쿼트를 조금 더 변형을 좀 해봤습니다. 이번에는 아주 탄력 밴드를 사용을 했는데요. 저 탄력 밴드가 상당히 텐션이 강합니다. 이 탄력 밴드로 인해서 앉았을 때와 섰을 때의 강도가 달라집니다. 물론 섰을 때 가장 당기는 힘이 세겠죠? 그래서 기존의 스쿼트 동작에다가 이 탄력 밴드의 탄성까지 더해져서 운동이 훨씬 더 배가가 되는 느낌입니다. 다음은 플랭크 동작인데요. 이 플랭크 동작에도 짐 볼을 이용했습니다. 짐 볼을 이용해서 상체 팔 부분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해주고요. 그리고 발은 가지런히 모으는데요. 모을수록 훨씬 더 중심 잡기가 힘들어집니다. 이렇게 하면 바닥에서 하는 플랭크보다 훨씬 힘이 많이 들어가고 또한 밸런스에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더 많은 집중력을 요하게 됩니다. 반대 방향으로도 해봤는데요. 반대 방향으로 하면 발 쪽에 밸런스 잡기가 상당히 힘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더 운동이 좀 되는 것 같았습니다. 이 장비는 비 오는 날 농구하기 편을 보신 분이라면 다 아실 텐데요. 바로 밸런스 잡는 겁니다. 여기에 좀 업그레이드를 좀 해봤습니다. 덤벨 20파운드, 그러니까 9kg 정도 되는 걸 양손에 들고 이 위에서 스쿼트를 시도해봤습니다. 밸런스를 잡으면서 스쿼트 하려고 하니까 2중, 3중으로 여간 신경이 쓰이는 게 아니었습니다. 이 앵글이 상당히 좀 민망한데요. 다시 하려고 했으나 너무 힘들어서 이걸로 그냥 보여드립니다. 많은 양해 바랍니다. 다음은 스텝 백 동작을 위해서 고안한 운동입니다. 벽에 기댄 채로 한 발은 뒤쪽으로 땅에 닿을락 말락하게 기대 서는 건데요. 그러면 앞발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요. 그렇게 되면 스텝 백 할 때의 느낌을 충분히 살리면서 근육을 단련시킬 수 있습니다. 그랬더니 동작 몇 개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땀이 많이 흐르더군요. 지금까지 이런 연습은 없었다. 두 번째는 슈팅 연습인데요. 날씨가 계속 안 좋을 때를 대비해서 실내에서 운동할 곳을 좀 찾아봤는데요. 얼마 전부터 스케줄이 되면 다니는 곳인데요. 원래 이곳에는 슈팅 기계가 있었습니다. 슈팅 기계가 있어서 굳이 공을 주우러 다닐 필요 없이 연습을 잘 할 수 있었는데 최근에 이 슈팅 기계가 고장이 나서 그만 사용할 수 없게 됐습니다.
기계가 고장났다고 해서 연습을 안 할 수는 없죠. 일단은 양손 볼 핸들링 연습을 했습니다. 제가 한 손으로 between the leg나 behind the back 드리블 할 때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요. 양손으로 할 때는 자꾸 왼손이 방향이 약간씩 틀어지는 걸 느꼈습니다. 오른손도 그렇고요. 그래서 동시에 해서 약간 그런 문제가 생긴 것 같아서 이렇게 벽을 이용해서 왼손의 방향을 잡는 연습을 했습니다. 드디어 슈팅 연습을 할 시간입니다. 자, 첫 번째 버전. 일단 기계가 고장났기 때문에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3면에 골대가 3개인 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운동을 해봤습니다. 처음 시작은 왼손 floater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 골대에 던진 후에 그 잡은 공을 바로 두 번째 골대에 던집니다. 그리고 그 튀어나온 공은 잡으면 바로 세 번째 골대에 슛을 던집니다. 세 번째 던진 공을 잡은 후에는 두 번째 골대로 던지고요. 다시 첫 번째 갔다가 두 번째, 세 번째 이런 식으로 연달아 슛을 던지는 건데요. 또 하나의 포인트는 쉬지 않는다는 겁니다. 공을 항상 잡으면서 계속 뛰면서 슛을 던지는 연습을 했는데요. 처음에는 좀 괜찮았는데 시간이 갈수록 계속 호흡이 가빠지면서 밸런스도 좀 무너지고 슈팅도 조금씩 흐트러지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. 또 계속 움직이면서 던지다 보니까 슛폼이 중간중간 잘 안 나오는 데가 있어서 그 부분은 좀 과제가 된 것 같습니다. 이 연습이 쉽지는 않았는데요. 그럼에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한번 더 시켜봤습니다. 좀 더 힘들게 세팅하는 데는 긴 콘을 이용했습니다. 농구장 곳곳에 긴 콘들을 놓고요. 수비수로 생각을 했습니다. 마찬가지로 왼손 floater로 시작을 해서 방향은 전과 똑같았는데요. 달라진 점이 있다면 중간에 볼 핸들링, 드리블을 좀 의도적으로 많이 가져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. 긴 콘을 놓고 해보는 건 처음인데요. 이게 크게 영향이 없을 것 같았는데 콘들이 있으니까 의외로 긴장이 너무 많이 됩니다. 그리고 정신이 없더라고요, 처음에는. 그래서 다양한 볼 핸들링을 사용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나중에 영상을 보니까 제가 쓰는 동작들만 좀 많이 쓰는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. 그건 그만큼 긴장이 많이 됐다는 얘기인데요. 이번 주에 여러 가지 사정으로 경기를 못했는데 그래서 오히려 경기하는 느낌을 좀 가질 수도 있었습니다. 게다가 슈팅할 때와는 달리 볼 핸들링이 들어가면서 강약 조절 또 더 많이 뛰게 되니까 체력이 아주 급속도로 소진이 되는데요. 한 5분, 10분 정도 하니까 아주 정말 정말 힘들어졌습니다. 역시 농구는 체력 소모가 커서 체력을 키우는데 아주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슈팅 마무리 연습으로는 콘들을 2, 3 지역방어 형태로 놔두고요. 가볍게 움직이면서 슛들을 던져봤습니다. 슈팅 기계가 없어서 많이 아쉬웠는데요. 그래도 이렇게 연습을 해보니 슈팅 기계로 연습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힘들고 어려운 걸 느꼈습니다. 그리고 실외에도 이런 형태로 삼면에 골대가 있는 곳이라면 오늘 제가 했던 방식으로 연습하면 좀 상당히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. 그런데 삼면에 골대가 있는 곳이 있을까요? 이렇게 또 한 주가 지나갑니다. 여러분도 즐겁고 건강한 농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